나는 여수시 다섬이 섬섬여수 친구, 섬과 바다를 좋아하는 친구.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 사람들이 자꾸 물어봐. 여수 세계 섬박람회 뭔지 물어봐. 정말 힘든 질문이야. 답이 너무 많아. 가진 게 너무 많아. 보여줄 게 많아. 섬의 가치를 알아가는 전시관, 미래기술 보여주는 박람회. 모두 섬을 직접 한번 느껴봐. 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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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수 세계 섬박람회. 뭐가 됐든 행복하면 됐지. 뭐가 됐든 함께라면 됐지. 사실 내가 진짜 되고 싶은 건 섬, 바다와 미래를 잇는 여수.
우리 동네 초대석 진행해볼게.
네. <laughs>
<laughs> 재밌는 영상과 함께 시작했는데 <laughs>
저 영상이 요즘 그 노을이 영상으로 굉장히 많은 패러디가 되고 있는데 여수를 주제로 한 다섬이가 또 저걸 찍었었네요.
네, 그러게 말이에요. 다섬이를 스튜디오에 모셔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여수시 공식 SNS인 여수이야기를 운영하고 있는 여수시 뉴미디어팀의 김한나 주무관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여수시 공식 SNS를 운영하고 있는 김한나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네.
방금 다섬이를 우리가 모신다고 했는데 저 다섬이 탈 속에 계셨던 분인가요?
네네.
네, 맞습니다. <laughs> 풍채도 비슷하지 않나요? <laughs> 다섬이 탈 속에 제가 있는 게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우와.
아니 그 시청에서는 김 PD님으로 이제 불리신다면서요?
음.
아, 네, 맞습니다. 제가 여수시 공식 SNS 여수 이야기를 운영 중인데요.
음.
거기서 특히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고 출연도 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 콘텐츠 중에 하나가 김PD 대행사라는 콘텐츠가 있는데 거기서 김PD가 여수의 시정이나 행사, 축제 등을 직접 체험하고 탐문하고 이렇게 시민들에게 알기 쉽게 소개해주고 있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김PD라고 많이 불러주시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 처음 보고 왔던 그 영상도 직접 기획하고 제작하고 노래는 누가 부른 거예요?
아, 노래도 제가 불렀고 개사도 제가
<laughs>
어.
했습니다.
거의 그럼 1인 콘텐츠인 거예요, 이게.
<laughs>
와, 너무 잘하셨던데.
그러게 말입니다.
사실 저희가 공무원 분들을 많이 모시긴 하지만 스튜디오에 모시면 아, 주무관님, 팀장님, 국장님들을 모시니까 좀 어렵기도 하고 쑥스러워하시기도 하고 하는데 저희 한나 주무관님께서는 저희 섭외 전화 받으시고 바로 일단 선 오케이 하시고 후 통보하셨다고 팀장님께.
힘들어하세요. 예. 음. <laughs>
맞나요?
네, 맞습니다. 여수 이야기를 홍보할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 언제든 오케이입니다. <laughs>
음.
<laughs>
솔직히 섭외 전화를 받고 저희 과장님, 팀장님께 여수 MBC에 내가 여수 이야기 홍보하고 오겠다라고 통보 같은 보고를 드리고 왔습니다.
오호. 네.
여수 MBC 출연이 처음이 아니시라고 들었습니다.
아, 네. 작년 하반기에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저희 정기명 여수시장님이랑 청년들이 소통하는 프로그램인 스탠바이 여수에서 제가 여수를 사랑하는 청년으로
대전 프로그램. 네.
음.
패널 한 명으로 나왔습니다.
네.
아, 근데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잠깐 그 손 동작 이런 게 다솜이가 맞아요.
<laughs>
<laughs> 이렇게 계속 하시는 게. <laughs> 네.
그렇습니다. 김 PD가 되기 위해서 공무원이 된 거냐, 공무원이 됐는데 어쩌다 보니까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느냐, 먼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시청자분들께서
그러게요.
아, 네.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내부 직원분들도 제가 김 PD, 김 PD라고 불리니까 뭐 유튜브를 제작하는 용역업체 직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아, 어디서 왔대? 뭐 이런 이야기들.
특별
<laughs>
예.
고용된 그냥.
네, 뭐 진짜 PD인가 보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아니면 전문적으로 유튜브만 하기 위해서 뽑힌 공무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예. 네.
저는 지방직 시험을 열심히 보고 온 <laughs> 평범한 공무원이었고요.
오.
홍보실에서 다솜이도 하고 유튜브도 찍기 전에는 읍면동에서 우리 민원 업무도 보고 회계 업무도 보는 평범한 공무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민원 업무를 보실 때 한나 주무관님의 그 끼를 뭔가 누군가가 알아보시고 이렇게 홍보팀으로 섭외를 한 거예요?
아, 잘 모르겠습니다. 소문이 어찌어찌 났나 봐요. 아, 끼가 감춰지지가 않네요.
<laughs> 아, 너무 유쾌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예.
제가 듣기로는 여수를 책임지는 삼총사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또 그중에 우리 한나 주무관님께서 리더시라고 들었어요. 이거는 뭐 약간 걸그룹 같은 건가요?
<laughs>
<laughs>
걸그룹은 아니고요. 여수시 홍보하는 삼총사가 있는데 저 3명 잘 보이시죠?
네.
걸그룹 맞는 것 같은데요? 네.
<laughs> 2016 여수세계 섬박람회, 또 여수시의 대표 축제들, 그 다음에 여수이야기라는 공식 SNS를 홍보하는 3인방입니다.
<laughs>
사실은 뭐 3명이 뭉치게 된 계기가 다른 방송사에서 저희 여수를 홍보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부탁한 분들인데요.
네.
어쩌다 보니 케미가 터지는 바람에 <laughs> 이렇게 유명해졌고, 아, 저희는 언제든지 준비돼 있는데 여수 MBC는 저희 삼총사 안 불러주시나요?
아, 오늘 저희가 자리를 넉넉히 세 분을 불렀어야 됐는데
<laughs>
인연이 이제 됐으니까, 이제 인연이 됐으니까 차차 알아가는 걸로.
잘못했네요. 네. 한 분 한 분 멤버들 좀 저희가
네.
그렇습니다.
모셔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네.
여수 이야기 제작자시니까 뭐 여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겠지, 얼마나 아나 보자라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질문을 좀 몇 개 드려보겠습니다.
맞아요.
얼마 전에 여수 MBC에서 그 여수 관광 특집 방송이 나갔습니다. 혹시 보셨습니까?
아우, 너무 잘 봤죠.
예.
진짜 어마무시한 분들이 나왔던데요. 죄송해요. 1000만 유튜버가 오셨고 또 조회수 1억 뷰에 달하는 말리님도 오셨고,
네.
맞아요. 소영 말리님 오셔가지고 엄청나게 먹방하고 가셨거든요.
네. 네, 우리 아나운서님께서도 진행을 해주시고 진짜 평소에 여수를 즐기는 모습이 아니라 진짜 여수의 속속들이를 보여주셔가지고
<laughs> 네. 네.
네.
진짜 다채로운 화면에 너무 좋았고 또 너무 맛있는 걸 드시는 거예요. 저녁 시간에 배가 많이 고팠습니다.
아, 녹화를 하는 저희들은 오죽했겠습니까? 그 자리에서 보고 있었는데.
네. 그러니까 왜 질문을 드렸냐면, 왜 이걸 보셨냐라고 질문을 드렸냐면, 먹방 유튜버보다 아, 내가 여수의 맛집은 더 많이 알고 있지, 요런 취지가 또 있을 것
<laughs> 아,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아, 맞습니다.
같아서.
또 타지에서 오신 분들이라 세세한 건 모르실 수 있잖아요.
예.
제가 여수 음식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 섬섬 여수 옥수수라고 아시나요?
옥수수 하면 화양면도 유명하고
옥수수는 뭐 유명하죠? 화양면, 네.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저희 섬섬 옥수수는 전국 옥수수에 비해 특별한 점이 있는데 우리 MC분들은 아실까요?
약간 더 찰진 맛?
더 맛있나요? 달달한가요, 더?
더 노란 색깔?
뭐 물론 맛있기도 하고 더 <laughs> 곱기도 하지만 전국 대비해서 출하 시기가 한 달 정도 빠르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아, 제일 빨리 만나볼 수 있구나.
그래요?
예, 맛있는 찰옥수수를 한 달 정도 빨리 만나볼 수 있는 게 특징인데요.
예.
오호.
저는 이제 옥수수만 소개해드리면 아, 이게 뭐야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네, 옥수수를 이용한 디저트들이 또 많이 개발되어
네.
음.
있거든요.
어떤 게 있어요?
뭐 옥수수 빵, 뭐 치아바타, 조청, 라떼, 죽. 아, 진짜 옥수수, 섬섬 여수 옥수수로 만든 디저트들이 많으니까 여수를 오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저희가 옥수수 영상을 준비를 했거든요.
음.
함께 보고 오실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일하러 온 김PD입니다.
안녕하세요. 감도마을의 이순임입니다.
어머니, 저 오늘 무슨 일 해야 돼요?
옥수수밭에 왔으면 옥수수를 따야지.
아따, 이렇게 옥수수 밭이 넓은데 언제 다 딴대요?
응, 지원군이 2명 있으니까 금방 따. 요만큼 따면 마을에 가서 맛있는 거 줄게. 빨리 따.
네, 아니 뭐 저희 어바웃 우리 동네는 그 리포터 분들이 이제 계시잖아요.
네. <laughs> 보니까
뭐 저희들이 나가기도 하고 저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reporting을.
아이, 그런가요?
예.
<laughs>
아니, 저렇게 사실 처음 뵙는 어르신들한테 넉살 좋게 가서 어머니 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음. 아, 힘들어요, 진짜.
아, 맞습니다.
방송인들도.
저도 많은 능청이 필요했습니다.
예.
그럼 저런 거 어떻게 좀 노력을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아, 일단은 제가 또 전라도 구수한 사투리가 가능하거든요.
음.
어머님들에게 친근하게, 푸근하게 다가가려고 예, 노력 많이 했습니다.
사투리가 최고예요.
<laughs>
아, 좋네요.
네.
그리고 또 저희 한나 주무관님께서 이 다섬이 아까 춤 봤는데 요건 사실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춤인데 춤을 꽤 잘 추신다고 해서 춤 영상도 하나 준비했거든요.
음. <laughs> 네.
보실까요?
여수시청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설마 하이프 보이?
<laughs> 작년에 유행했던 밈이긴 하죠.
진짜 다 하셨네요.
우와.
다 하셨어요. 잠깐 주윤발 씨 같기도 하고, 약간 이렇게
와. 아, 왜 그러세요?
잘 춘 것 같은데.
주윤발이라니요.
<laughs> 약간 먼지를
<laughs>
<laughs> 아, 그런가요?
좀 터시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아니,
<laughs>
<laughs>
사실 이런 거를 찍는 그 밈, 이렇게 유행하는
음.
네.
밈을 따라 또 추시고 뭐 쇼츠를 찍으시고 하는 걸 보니까 저는 사실 그 다른 지자체 한 분이 떠오르거든요.
음. 네.
그 충주맨이 떠오르는데 그분과 약간 경쟁 관계이신 것 같아요.
아우. 경쟁이라고 할 것도 없죠. 솔직히 저희의 롤모델이기도 하고요.
아, 그래요?
저의 이상향입니다.
음.
아, 정말 정말 대단하신 분이고 또 여수 이야기도 그렇게 전 국민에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수 다섬이 화이팅입니다.
아니, 저런 거 찍을 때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어가지고 막 창피하고 그러진 않으세요?
<laughs>
아, 일단은 막 다솜이탈 찍고 아니면은 막 춤을 추면은 부끄러울 틈이 없어요.
뭐 춤추고 막. 네.
일단 빨리 완성물을 만들어야 내가 이 자리를 벗어날 수 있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예.
사실 야외 촬영 나가면 그 마음으로 찍거든요.
네.
진짜로 방송인의 그 자질이 충분히 있으신 것 같고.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럼 이쯤에서 한나 씨가 꽁꽁 숨겨둔 장소도 있을 것 같거든요. 공개하기 싫지만 여기는 좀 여수 이야기에 좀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서 꼭 알려주고 싶은 장소가 있다 하는 곳들.
제가 이거를 숨겨놨어야 됐는데 저번 주에 미리 방출을 해버렸어요. 저희 처음 보셨던 영상 보이시죠? 다섬이 보시느라 못 보셨을 수도 있는데 그 뒤에 풍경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저 봤어요. 바다가 쫙 보이던데요.
예, 맞습니다. 거기가 바로 여수 남산공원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최근에 새 단장을 해서 오픈을 한 곳이에요.
음.
저렇게 색색깔 된 벤치에 앉아가지고 서교동부터 종포해양공원, 거북선대교, 돌산대교까지 저 바다인지 하늘인지 구별도 안 되는 시원한 풍경을 보노라면 정말 대박이거든요.
와, 너무 예쁘다.
와, 뷰가 진짜 좋네요.
예, 여수 시민들뿐만 아니라 여수를 찾는 관광객분들도 방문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돌산대교가 보이는 저기가 어디예요?
국동 어항단지 주변에 있고요. 이렇게 돌산대교 올라가시는 길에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다 건너기 전에.
네, 맞습니다.
오.
남산공원 추천을 또 해주셨습니다.
네, 저장해놔야겠어요.
소문 나면은 이제 다 김한나 주무관 때문이에요.
<laughs>
<laughs>
직접 말씀하셨는데 촬영도 하고 출연도 하시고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편집도 하고 다 하시잖아요. 힘드시죠, 솔직히.
좀 힘들죠. 사실 여수시 공식 SNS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들 중에 제 손을 거치지 않은 게 없어요.
와, 정말요?
뭐 시나리오 작성, 뭐 섭외, 그다음에 뭐 편집, 출연 등 정말 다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유튜브뿐만 아니라 다양한 뭐 행정 업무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야죠. 예.
그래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 하지만 저희 뉴미디어 홍보팀이 똘똘 뭉쳐서 니일 내일 할 것 없이 여수시 홍보만을 위해서 몰두 중입니다.
<laughs>
저희 팀장님과 팀원들이 있으니까 더 힘내서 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어떤 업무가 그래도 이건 좀 내가 하기 처음에 좀 많이 힘들었다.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
특히 편집이 엄청 어려운 것 같아요.
영상 편집.
저는 이제 공부하고 들어온 공무원이다 보니까 <laughs> 유튜브 편집이 익숙하지가 않아요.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네.
유튜브 보면서 이 장면을 구현하기 위해 유튜브 보면서 습득하고 그거를 적용하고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전문가들이 1시간이면 할 쉬운 편집도 저는 하루 종일 막 붙잡고 있고 이러니까 좀 힘든데, 또 많이 부족하더라도 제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수이야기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도 차근차근 좀 늘지 않아요?
네.
계속 하니까.
네, 좀 스킬이 느는 것 같긴 한데 조금 부족합니다.
<laughs> 아니 그 주변에서 아, 저분은 진짜 끼가 많구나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원래 흥이 좀 많으셨습니까?
<laughs> 보기 어떠세요?
그래 보여. 파워 E 같으세요.
<laughs> 네, 맞습니다. 제 지인들에게 제 MBTI를 물어보면 대문자 E가 4개라고 해요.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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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뭐 이렇게.
ENFP, ENFJ가 아니라 EEEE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laughs> 오.
네.
원래 흥도 많고 다양한 사람들 보는 것도 좋아하고 외향적인 성격이라서요.
네.
자료화면 같이 여수 이야기 잘 보시면 제가 다섬이 탈을 입고 춤을 추기도 하고 직접 나와서 춤을 추기도 하고 <laughs> 다양한 외향형을 뽐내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저렇게 얼굴이 공개된 채로 다솜이 옷만 입고 춤추는 건 더 쉽지 않거든요.
쉽지 않아요.
이게 아예 다 가리던가
쉽지 않아요.
네.
예.
<laughs> 아예 아무것도 안 입던가 해야 되는데 대단하십니다.
예. <laughs>
그리고 아까 저는 옥수수 영상에서 뭐 일꾼으로 도우러 왔습니다 했던
음.
네.
그분들은 누구세요?
아, 저희 여수시 소속 직원분들이시고 심지어 팀장님들이세요.
음.
공무원 분들이신 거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런 분들 영상에 섭외하기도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사실은 처음에는 유튜브를 찍자고 하면 지레 겁을 먹으세요.
에이, 내가
아우, 난 못해.
왜 얼굴도
무슨, 네.
너 혼자 해.
솔직히, 예, 속된 말로 팔리고 <laughs> 그다음에 너무 부끄럽잖아.
뭐 이런. 네.
연기를 해야 되는 게.
아유, 그럼요.
<laughs> 근데 지금은 여수 이야기가 이렇게 여수 MBC에 나올 만큼 입소문도 좀 차고 또 영상을 만들면 여수시 각종 행사에 또 자료 화면으로 쓰이기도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홍보 효과가 톡톡한 거죠.
아.
그러니까 이제 먼저 제안을 해드려도 이제는 흔쾌히 협조를 해주시고요.
오.
또 일부 과에서는 먼저 제안을 해주시기도 하세요.
같이 찍고 싶다, 이렇게.
예, 그래서 약간 편해졌습니다.
아니,
<laughs>
음.
사실은 또 에이, 안 해, 안 해 하시는 분들도 막상 출연하시면 야, 잘 나왔냐, 조회수? 이렇게
<laughs>
아, 맞아요.
물어보시거든요. 관심이 엄청 높아지세요.
처음에는 약간 틱틱 거리다가 이제
<laughs>
되게 거의 다.
보통 제가 영상에 제가 출연을 하잖아요.
<laughs> 네.
그럼 제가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음.
네.
그러면 옆에서 야, 이렇게 고생을 한다고? 저렇게 열심히 한다고?
<laughs>
아, 안 되겠네.
하시면서 그럼 나도 폐를 끼치면 안 되겠다.
열심히 해야겠네, 나도. 네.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모두들 말씀하시고 또 그렇게 해주셔서 무수한 영상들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아. 예.
앞으로도 여수시 공무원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네.
그러게 말이에요.
부탁드립니다.
또 솔선수범의 자세가 또 만들어낸 이야기들이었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까지 영상도 많이 제작하셨는데 뭐가 제일 내 마음에 좀 든다 하는 게 좀 있으신가요?
네.
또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은 없지만 저의 최애 영상이 하나가 있는데요.
애착이 가는.
네.
바로 이제 김 PD의 대행사 열받은 김 PD라는 영상인데요. 제목만 봐도 좀 열받은 것 같죠.
네네.
궁금해요. 어떤 내용일지.
<laughs> 저희 시가 추진 중인 점심시간 휴무제랑 화요 야간 행복 민원실을 주제로 만든 영상인데 제가 직접 진상 민원인이 되어서 민원실을 한번 엎었습니다.
우와.
<laughs> 네,
<gasps> 어떤 영상인지 궁금한데 혹시 준비가 돼 있으면 함께 지금 봐도 괜찮을까요?
네.
그럴까요? <laughs>
<laughs>
선생님, 제가 그래서 설명드리고 있잖아요. 잠깐 진정하시고.
됐고, 네 상급자 데려와! 제가 진상 민원을 너무 잘하니까.
진상 역할을 하신 거예요.
네. 여행 가려고 모아둔 금쪽 같은 연차를 인감 따위에 쓸 줄이야.
영화 같다, 화면이.
무슨 일로 오셨어요?
어우, 민원인이 민원실에 왜 왔겠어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 평일에 서류 한 장 뜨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직장인들은 서류 떼기가 어려우니까
그런데 제가 어제 왔더니 점심시간에 불이 다
네.
점심시간을 이용하는데 저희는 점심시간
꺼져 있는 거 있죠. 아니, 상식적으로 점심시간에 교대로 근무를 해야지.
연기 왜 이렇게 잘하세요?
나 같은 직장인은 언제 서류를 떼라는 거예요?
늘더라고요.
네?
선생님, 일단 진정하시고요. 고!
됐고, 네 상급자 데려와!
실제로 저 옆에 보던 인원님께서 놀라셨어요.
내가 나설 차례인가?
<laughs>
<laughs> 촬영 중입니다.
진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진정.
진짜 엎으셨네요.
네, 제가 서류도 한번 날리고.
아니 그 뭐 시선 처리나 제가 뭐 배우는 아니라 잘은 모르겠지만 그 딕션 발음이라고 하잖아요.
와,
네.
제스처나 배우 같아요, 진짜.
거의 완벽에 가까우세요.
아, 좀 그래 보였나요?
예.
전공자 아니시죠?
아, 네. 아쉽게도 저는 연기랑 관련이 없는 사람이고요.
음.
아, 그럼 앞으로 그 영상을 또 많이 만드실 텐데 어떤 걸 제작해보고 싶으세요?
네.
저는 일단은 지금도 많은 아이템들이 준비 중인데 저는 금오도나 저희 여수 섬을 소개할 수 있는 영상들을 좀 많이 하고 싶고요.
음. 섬. 네.
네.
또 공식 채널이다 보니까 너무 재미를 추구하는 영상만 제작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최대한 재미있게 저희 뭐 차노을 패러디라든지 저 하이보이라든지 이런 숏폼 영상을 가지고 또 제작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먹방은 관심 없으세요?
아, 관심 너무 많은데요. 제가 사실 여수 음식을 너무 좋아해요.
<laughs> 잘하실 것 같아요, 왠지.
뭐 서대, 무침, 또 여수에 각종 막걸리들이 또 많잖아요.
네.
아, 그럼요.
네, 거기에 뭐 게장에 생선구이에 너무 많은데.
오늘 얘기 안 끝날 것 같아요, 갑자기.
아, 그죠, 그죠.
<laughs>
<laughs>
먹방 유튜브처럼 한상 푸짐하게 차려가지고 먹어보거나 혹은 먹방 ASMR 뭐 이런 거 좀
음.
오.
너무 먹을 거 얘기만 한 것 같은데 <laughs> 그런 것도 소개해보고 싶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우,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앞으로 이제 또 이것저것 또 많이 또 울리면은 좀 봐주시고 또 격려도 해주시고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